안녕하세요. 델라앤코인의 델라입니다. 현재 시각은 11월 14일 월요일 오후 7시 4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리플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말 동안 FTX가 결국 파산을 하고 정말 바람잘 날 없는 코인 시장이었죠. 이 FTX 사태가 우리 가상자산 시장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뭐 단기적으로도 당연하고 장기적으로도 이 하락이 이 영향이 얼마나 이어질지 또한 연쇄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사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잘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리플 가격 476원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 투자자들에게 신뢰감을 잃었잖아요. 이 FTX 사태로 인해서 그 심리가 주가에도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미국의 재무장관이죠. 옐런, 이 사람이 FTX 사태는 우리가 암호화폐를 규제해야 하는, 시행해야 하는 필요성을 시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당연하겠죠. 그리고 바이낸스, 후오비 이런 기존 거래소들을 비롯해서 이런 암호화폐 시장에 있는 기업들이 되게 바삐 움직이고 있어요. 우리는 투명하다, 뭐 투명성에 대한 이야기도 강조를 하고 투자자들 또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돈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 이 거래소들을 믿어도 될까 하는 마음에 뭐 개인 지갑을 이제 이동하는 등 투자자들도 바삐 움직이고 굉장히 혼란스러운 과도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리플은 어떨까요? 당연히 이 FTX 사태가 리플에도 영향이 있겠죠. 그럼 어떤 영향이 있는가? 그 전에 여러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2기방과 3기방이 있는데 벌써 둘 다 1,400명이 넘었습니다. 주말 동안에 계속 신규 가족 여러분들을 우리 소통방에 입장을 시켜드렸는데 정말 문의가 많이 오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새로 만든 이 3기방도 벌써 인원이 1,400명입니다. 이 카카오톡 채팅방이 1,500명이면은 이 자체적으로 입장이 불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 가족방에 들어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서둘러서 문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그럼 링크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는 80명밖에 안 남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90명 정도가 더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지금 FTX 사태도 있고 뭐 선거도 있고 PI 발표도 있었고 정말 많은 이슈들이 있었잖아요. 결국 이러한 이슈와 일정들을 통해서 주가가 반등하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막 이렇게 요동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가족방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습니다.
뭐 수익뿐만 아니라 꼭 여기서 수익을 얻어가고자 하시는 분이 아니더라도 제가 올려드리는 제 견해가 들어가 있는 브리핑 그리고 일정 이슈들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내가 가진 코인이 올라간다 내려간다의 문제가 아니라 많은 것들이 엮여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경제의 흐름도 알아야 되고 지금 정치적으로 뭐 민주당이 되냐 공화당이 되냐 이런 부분도 알아야 되고 내가 가진 코인에 대한 흐름도 알아야 되고 많은 것들이 엮여져 있는 지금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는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 제가 올려드리는 이 실시간 정보 꼭 확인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리플 지금 간단하게 말해서 이 소송, 뭐 증권이냐 아니냐 이걸로 소송 중인데요. 이 역시도 이게 이 가상화폐, 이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정확한 규제가 없기 때문에 발생한 부분이기도 하죠. 근데 이 리플과 이 SEC의 소송은 진즉에 예전부터 계속 진행 중이었잖아요. 이 SEC가 지금 너네는 증권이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틀에서 말하는 게 아니라 이 하위 테스트라고 하죠. 이 네 가지의 테스트를 통해서 증권이냐 아니냐를 판단하고 있는데 이 SEC의 입장은 네 가지가 다 너희는 해당이 돼. 그래서 너희는 증권이야 라고 하고 있지만 리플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뭐 이것저것 증거를 가지고 계속 법적 다툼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좀 더 리플한테도 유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었거든요. 또 그리고 원체 리플 유저들이 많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좋아하는 게 리플인데, 근데 지금 이 FTX 사태가 벌어졌잖아요. 이 큰 사건으로 인해서 이 정부 차원에서도 이제 기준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기에다가 선거, 지금 중간 선거 개표가 거의 막바지예요. 이 선거가 마무리되면서 민주당이냐 공화당이냐 이 정권에 따라서 이 가상화폐에 대한 규제가 어떻게 변할지, 제가 민주당이 됐을 때와 공화당이 됐을 때 이 경우의 수를 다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 부분까지 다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좀 부정적으로 봤을 때는 이 상황에서 규제가 더욱더 뚜렷하게 생긴다면 리플 유저분들은 좀 긴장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또한 리플 홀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이 자체는 가상화폐 이 시장에 대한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홀더 여러분들 모두가 올해 말, 특히 내년 상반기 내가 어떤 방식으로 지금 대처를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방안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내년 3월 31일 이전 약식 재판 여부 결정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뭐 3월 31일 이전에 결정이 날 것이라고 전망을 했어요. 근데 이미 올해 뭐 중순부터 계속 올해 안에 마무리가 될 것이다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아서 우리 리플 홀더 여러분들을 계속 희망 고문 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내년 상반기, 결국 이런 소송이라는 게 아무리 날짜가 나와 있어도 그게 미뤄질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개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의견이 많아지고 계속 연장이 되고 어느덧 지금 11월 중순이죠. 이제 곧 12월입니다. 물론 운이 좋게 이 예정대로 일정대로 다 진행이 되면 정말 좋겠지만 그럴 확률이 낮다는 거. 그 점 생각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대응 전략 더욱 구체적으로 짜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리플의 소송 문제뿐만 아니라 지금 이 FTX 사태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이 경제 흐름, 뭐 물가도 있고 금리도 있고 정치적인 부분들까지 다 생각했을 때 분명히 최악의 경우도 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투자금, 지금 투자금으로 들어가신 거 있죠. 그거 지키실 수 있습니다. 이 기사에도 보면은 리플은 2020년 12월부터 SEC와 법적 분쟁을 이어왔어요. 이 소송 결과는 미국 내 가상자산 업계의 앞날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결과가 규제 기준이나 방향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지금 6월 달에 나온 기사예요. 5월 달에 나온 기사인데 이때도 이 분쟁 자체만으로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서 조금 더 규제가 명확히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들이 계속 대두되고 있었는데 지금 6개월이 지난 지금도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 사이에 사건들은 더 많이 생겼단 말이에요. 지금 미국 중간선거라는 큰 행사, 이 정치적인 행사가 있었기 때문에 정확히 뭐다 딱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 선거가 끝나고 나면 윤곽이 드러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 말이랑 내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랬을 때 우리 리플 홀더 여러분들은 어떻게 구체적인 방안을 가지고 대응을 해야 될지 그 부분 제가 요새 맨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 많은 인원분들이 진짜 밤이고 낮이고 쉬질 않으세요. 계속 카톡이 <laughs> 울립니다. 물론 저야 요새 같은 장에서는 당연히 잠을 이제 줄여가면서 매일 여러분들에게 자료 올려드리고 소통을 하지만 그만큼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좀 부지런하게 그리고 조금은 예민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리플 소송 결과가 뭐 언제 나오냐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이 결과에 따라서 지금 이 사태와 맞물려서 규제가 강력해지고 규제가 생기고 리플이 증권이 되었을 때, 증권이 안 되었을 때 그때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대처를 하셔야 되는지 이 가격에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가격 있죠. 이 가격을 써서 소통방에다가 올려주세요. 그 가격에 맞는 대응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내가 만약에 손절을 한다면 난 얼마에 하겠다. 내가 투자금이 이만큼 있는데 이 정도까지 내가 손절 치는 거는 감수할 수 있겠다. 뭐 이런 기준과 그리고 내가 여기서 추가 매수 혹은 지금 신규 매수 진입을 노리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도 리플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가격을 써서 이 소통방에다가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런 사태들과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건 없어요. 같이 공부하면서 왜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지와 더불어서 좀 더 안전한 투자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도움이 되셨으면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렇게 수익도 인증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투자를 하는 투자자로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리플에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 오늘 밤에도 함께할 예정이고요. 제가 요새 화요일과 목요일 라이브 진행하는 거 아시죠? 그 라이브도 함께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방에 오시면은 제가 라이브를 할 때 링크를 올려드립니다. 그 링크 받으시고 라이브 방송에도 함께 참여해 주세요. 아직 라이브 방송은 인원이 한 200분 정도 되세요. 제가 더욱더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홀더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 1분 1초 그리고 하루하루가 정말 바뀌고 있는 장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귀 기울이시고 현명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보내주세요. 이 인원 다 꽉 차기 전에 어서 들어오세요. 네, 그러면 저희는 카톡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